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하면서도 믿음 안에 철저히 산다고 말은 잘해요. 그런데 과연 내가 어떠한 위기에 어떤 상황에 놓여 있을 때 하나님을 먼저 의지하지 않는가, 아니면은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또 아니면 내 생각대로 하나님 잠깐 계세요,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고 주님 앞에 아뢰겠나이다. 이런 이제 부류가 여러 가지예요. 근데 저는 나름대로요, 믿음 안에 철저하게 살고 있다고 자부심을 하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되돌아볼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포도나무요, 하나님은 포도나무라는 거거든요. 너희는 가지라. 하나님은 포도나무 원뿌리라는 거죠. 원 오리지널. 그런데 너희는 가지라 이거야. 가지가 내 안에 붙어있지 않으면 그 가지 쳐서 잘라가지고 없어지면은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불쏘시개밖에 안 되는, 불쏘시개도 안 될 수 있어요. 쓰레기로 나갈 수도 있고 그냥 땅속에 묻혀버릴 수도 있어요. 내 안에 거하지 않으면은 너희는 열매를 맺지 못하나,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뿌리에 박혀 있을 때, 가지에 붙어 있을 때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이지, 쳐버리고 잘라버리면은 열매를 못 맺잖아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붙어 있는 자, 하나님한테 달려있는 자, 그래 열매를, 그 열매만 맺으면 되고 당당인 줄 알거든. 사람들은 열매만 맺었으니까 됐네. 그 열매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포도나무가 열매만 맺었어. 근데 쓴맛을 내거나 아무것도 아니거나 풍성한 열리지 않으면은 때려 부셔야 돼. 아무것도 없어. 쓸모가 없는데. 그래서 포도 주스를 만들 수 있어야 되고, 포도주를 만들어서 포도 향내를 나타내야 돼. 그러면은 우리는 하나님 안에 사는 사람이라면은 포도 주스, 포도즙을 만들고 포도주를 마셔서 예수 그리스도 향내를 나타내는 자여야만이 하나님 안에 사는 것이라니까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열매 맺은 하나님 앞에 살았네? 그러면 하나님이 전부 다 모든 걸 이루어 주신다겠네. 이 이루어진 것만 가지고 문제를 다 받았다고 생각하고 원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거 아닙니까? 주님 안에 나 살았습니다. 이루어 주세요. 이 그냥 마지막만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열매를 맺으려면 어떤 고통이 있어요? 나무나 모든 곡식이나 모든 열매나 저 하다못해 저 아웃사이드 바깥에 있는 고추도 마찬가지예요. 거름을 주지 않고 관리를 안 하면은 그 고추도 꼬그라져 가지고 모양새가 없어요. 저 오늘 우리 교회 단톡방에 꼬그라진 오이 하나를 내가 사진을 올렸어. 그 꼬그라져 갖고 아무것도 아니어 버려. 쓸모가 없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왜냐?
양분을 충분하게 먹지 못하고 선을 받지 못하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산다 하면서 하나님과의 온전하게 관계를 소통하지 못하고 바로 서지 못할 때는 구부러지는 열매밖에 열릴 수가 없고 좋은 풍성한 열매를 못 열, 풍성한 삶을 못 살아. 어떻게 세상적으로 생각하는 거 영적 풍성함이에요. 영적 풍성함. 영적 풍성함을 이룰 때 영육간의 강건함을 하나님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성 풍성한, 영적 풍성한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백성, 열매만 맺은 게 아니고 쓰임받는 도구, 뭐 맛있는 포도주스, 맛있는 포도주로 우리가 재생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향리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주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믿음 안에 철저히 산다고 제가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 시간 하나님이 왜 이런 말을 줬을까? 진짜 주님과 소통하는 삶을 산다고 큰 소리 쳐봤자 저는 인간이었고 부족함이었고 매 순간 실수투성이고 아무리 당당하고 주님이 하셨다고 간섭하고 간증하고 주님 안에서 나는 어려움도 겪었다. 환난을 겪었다. 죽음에서 살아났다. 제가 세 번 죽을 뻔했던 사람이라니까요. 죽었다 살아난 자예요. 그러기 때문에 나는 그 믿음이 확실하고 주님 해주신다는 거야. 근데 어떤 상황에 놓여 있을 때는 자기 육신이 고통스러울 때는 또 내 육신을 생각해. 이기적인 생각이야. 그래서 믿는다 하면서도 그 고통 속을 건디다 못해가지고 이기적인 나를 보존하고자 지친 육신 때문에 그 올무에서 벗어나려고 도망가려고 그래. 하나님이 주신. 그래가지고 주님이 좋은 길로 인도하셨다. 주의를 할 수 있도록 길을 인도하셨다. 핑계를 삼아. 나도 핑계를 삼았어요. 지난 한 주간 얼마나 지루한지 나도 인간이기 때문에 이제 end of month, 팔월 end of month에 인수인계를 한다 생각하니까 날짜가 막 날마다 오늘 하루가 너무 지루한 거야. 빨리 가길 원하는 거요. 아주 그냥 하기 싫어. 그래서 내가 우리 목사님한테 목사님 너무 힘들지. 그러니까 목사님도 인정을 해. 진짜 하기 싫다고. 하루빨리 정리하고 싶은 거야. 우리는 그렇게 연약한 인간이야. 예수님의 제자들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죽은 자를 살리고 봉사를 눈뜨게 하시고 벙어리가 말을 하게 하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린 장면을 본 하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고 고난받고 때에 맞고 해채찌개 두드려 맞고 어? 갈고리 골고루 골짜기 걸러갈 때 다 도망가 버렸잖아. 누가 있었어? 아무도 없었어요. 그런데 나라고 조이스가 모자랐어. 아무것도 내려올 곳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언제나 하나님이 주셨다. 선교 사역장이다. 텐트 메이커로 천막을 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겠다 해놓고 정리하고 싶어서 힘이 들어서 못 걸어 다니니까 지쳐가지고 손가락에 막 화상을 입어가고 풍선이 되었을 때도 기뻐서 해놓고 지금 풍선도 안 됐는데 도망가고 싶어서 아, 동부지역에 미국 지역에 동부지역에 가겠다고 하나님 핑계대면서 그것을 빨리 하루빨리 넘겨야 되겠다고 생각해가지고 막 미리서 재고를 막 정리하고 미쳐버린 거야. 도망가고 싶어가지고. 얼마나 나쁜 인간이요. 예수님의 제자, 그 제자들도 눈에 볼 때도 그랬는데 나는 안 본 내가 얼마나 나쁜 인간이냐고. 나는 가짜 크리스찬이다 회개하면서 눈물로 주님 앞에 바로 서서 주님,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원했는데 내 모양 이것입니다. 언제는 거기에 선교 자격증이라고 주님 감사하고, 언제는 또 이제 빨리 육신이 아프니까 도망갈라 그러고, 아, 이 가증한 인간, 주님 아버지, 주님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정말로 제가 잠을 잘 수가 없도록 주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했습니다. 얼마나 인간이요 이기적이고 얼마나 아버지 변덕스럽고 정말로 자기 주관에 사는지 모르겠어요. 예수 믿는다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한다 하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걸 간증하면서도 늘 넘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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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주관에 살아가는 이 부족한 죄인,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제가 기도했어요. 왜 기도했을까요? 모든 일을 구하라. 그러면 주신다고 하셨어요. 두드리라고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면 하늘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그리하면 너희들이 구한 모든 것들을 이루게 하신다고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특별히 주신 하나님의 평안, 사랑과 은혜, 그 축복하심. 우리는 물질만 바라봅니다. 우리는 명예를 바라봅니다. 환경을 바라봅니다. 여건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의 영생의 축복, 영원 구원의 축복. 얼마나 그것이 중요한지 우리는 모릅니다. 이 땅에 눈에 보인 것만을 간구하고 눈에 나타난 것만 보기 때문에 영적 세상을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진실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믿음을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우리를 구원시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인간의 한계, 자신의 입장만 생각하고 우선 헛된 존재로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않고 과연 나는 얼마나 주님 앞에 진솔한 소통을 하였는가, 진실된 고백을 했는가, 정직한 고백을 했는가, 영적 성장을 위하여 영의 양식을 먹고 하나님 진짜로 소통하고 살기를 원하는가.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얼마나 고백했습니까? 저는 고백했지만 육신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저는 지쳤습니다. 그래서 도망가려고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장 심장부 시청 십 번 출구에 하나님이 살게 하시고 천막치게 하셨는데 매 순간 버리려고 했습니다. 매 순간 도망가려고 했습니다. 복음의 길, 축복의 길, 그분 앞에 엎드려서 처절하게 회개하고 눈물로 잠을 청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진짜로 소통하고 하나님께 바로 서기를 원하십니까? 진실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대화를 통해서 나 영혼을 구원시켜 주신 것에 감사해야 됩니다. 각자 다 주신 은사가 다를 수 있습니다. 기도의 방향이 다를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것이 틀릴 수 있다. 생각이 틀립니다. 개성이 다 각자 다릅니다. 그러나 주님과의 기도를 통하여서 의논하고 기도하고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인내와 지혜를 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말씀의 묵상을 해야 됩니다. 하루에 한 소절이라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복 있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버지의 어둔한 자가 되지 말고 지혜를 구하는 자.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쫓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리에 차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늘 우리는 오만한 자리에 앉고 싶어합니다. 늘 교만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스스로 아버지 그거 유혹에 넘어갑니다. 진실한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하십시오. 하나님은 진실한 예배자를 원합니다. 참된 예배자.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 드리는 은혜자. 교제하며 신앙을 공유하고 교회 안에서 서로 은혜 나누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연결고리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면의 평화를 누리며 그 영적 세계를 경험하는 자, 하나님과의 자석 같은 삶, 하나님과 덧붙여서 사는 삶, 포도나무의 삶, 가지가 되지 않고 불에 태워버리지 않고 늘 헌신과 봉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구제하며 선교하며 하나님과 소통하는 신앙생활, 개인적인 경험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주기적으로 신앙생활을 아버지 실천하며 하나님과 관계를 깊이 느낄 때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체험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능력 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형통의 복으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걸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앙생활 방식을 찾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어떻게 생활할 것인가. 우리가 지난날 그럭저럭 기도하지 않았고 그럭저럭 구하지 않았고 그럭저럭 살았지만 이제는 남은 인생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수님을 의지하며 주님과 소통하며 안전한 곳으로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영적 중간, 영적 판단력, 분별력을 가지고 예수님이 인도하여 주시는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가지 않게 하십니다. 패망의 길로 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절망의 길로 가지 않습니다. 주님의 새로운 길로, 평탄한 길로, 형통한 길로 열어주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 믿는 자도 어려울 때, 힘들 때, 괴로울 때, 가난할 때, 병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때때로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인가? 왜 나는 이 모양 이 꼴이냐고 원망합니다. 그거는 가짜 예수 믿는 자입니다. 원망과 시비를 하는 자는 잘못된 신앙자입니다. 이것이 문제가 아니라 영생의 축복, 하나님 영원한 축복을 주신 확실한 믿음을 갖고 성령의 충만을 받지 않으면 수없이 시험에 들어갑니다. 수없이 구렁텅이에 빠지게 됩니다. 성경을 아무리 열심히 봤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움직이는 거 운동력이 있다고 믿어지지 않으십니까? 성령의 능력 아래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기도하며 하나님과 소통하며 말씀을 봐야 영안의 눈이 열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럴 때 회개의 영이 역사합니다. 그럴 때 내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내 자신의 지식과 내 삶의 아버지 경륜 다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왔다리 갔다리 신앙, 대형교회 다니면서 목사 얼굴에 도장 찍고 구경꾼 교회, 구경꾼 아버지 성도가 되지 않도록 영적 세계에 도와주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진짜 예수 믿는 맛은 경험하지 못하고 교인 생활 왔다리 갔다리 정죄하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으심의 최고의 축복이라는 것을 모릅니다. 큰 교회 다니면서 교제하면서 사업하면서 장사 수고하면서 과연 하나님의 십자가를 내가 따라갈 수 있을까? 우리는 예수 믿고 승승장구하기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참 믿음으로 사는 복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던져서 불쏘시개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여 내 말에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너희가 구하면은 다 들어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 믿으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믿었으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화평을 누리자. 할렐루야. 로마서 일 장 오 장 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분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결 중에 이를 통해 신앙적인 열매를 맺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마-, 말씀을 상기시켜 주시고 예수님과 연결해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내려주신다는 것을 믿고 간구하며 주님 뜻 안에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저는 지난 한 주간이 얼마나 지루했는지 모릅니다. 제가 아까 초, 초창에 말씀드렸죠. 며칠 남았는가 날짜를 동그라미 치고 언제는 하나님이 주셨다고 할렐루야 감사하다고 하고 언제는 이제는 정리시켜 주시니 감사하다 그러고 며칠 남은 기간도 지루해서 죽을 것 같이 힘들고 걸음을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될 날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금요일 아침 정식 계약하고 건물주가 와서 사인하기로 다 약속했는데 금요일 아침 여덟 시에 안 하겠다는 거예요. 돈 사백만 원 때문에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 주위에 저희 단골 손님들이 얘기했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은 깎아먹으려고. 그러면은 절대 거기에 넘어가지 마라. 제가 옛날 같았으면은 천만 원도 깎아줬을 거예요. 돈 사백만 원 양보하시면은 하겠다는 거죠. 양보하지 않았습니다. 할렐루야. Why? 내 생각에, 내 주관대로, 내가 힘들다고 예수님 핑계대고 주의를 하겠다고 변명하면서 비참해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장기전으로 나가겠다. 여기에서 열매가 열릴 때까지, 포도나무에 풍성한 열매가 맺어서 포도주가 될 때까지 저는 장기전으로 나가겠다고 마음을 굳히고 회개했습니다.
아멘.
회개하고 돌아서니 얼마나 평화가 온지 몰라요. 그 평화는 바로 하늘에서 내려오는 평화, 하나님의 감사의 평화. 이제는 피곤치 않습니다. 새 힘을 얻었습니다. 장기전의 계획을 세우니 얼마나 꿈이 부푸른지 몰라요. 짧은 시간이요 많은 사람들이 할렐루야로 내려왔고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 아니 문 앞에서 할렐루야로 내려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그들을 완전한 자리로 완전히 뿌리내리지 못하게 하고 내가 떠난다는 것은 주님이 기뻐하신 일이 아니구나. 우리는 돈에, 돈 앞에 비굴하지 맙시다. 세상 앞에 비굴하지 맙시다. 사단의 종노릇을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예수님 앞에서 소통하고 주님과 교제하면서 주님이 응답하셨다고 내가 빠져나갈 구멍이 최고라고 저는 비참하게 깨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신앙적인 열매를 맺고 풍성한 열매를 맺고 외적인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영적 풍성함을 얻고 진짜 하나님과 소통하는 삶, 진실된 삶, 정직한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늘 우리에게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갈 길을 열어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